안녕하세요. 권반장 중고차의 권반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YF소나타, 와이에프 소나타를 단돈 이백만 원 후반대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찍거든요. 차량 보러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차 보시면은 소나타 연식에 비해서 시트 상태도 해진 거 없고 광택이랑 이제 클리닝이 끝난 차량이에요. 키로수는 십팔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. 블랙박스 있고 옵션이 좋, 좋지가 않다 보니까 뭐 내비게이션이나 뭐 후방 카메라는 없어요. 운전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릴 만한 차고, 중형차는 중형차에 확실히 승차감도 그렇고, 보시면은 뒷자리도 한번 찍어주세요. 제가 키가 백칠십팔이거든요. 넉넉합니다. 넉넉하고 중형차 라인답게 당연히 또 승차감, 승차감도 좋은 편이에요. 트렁크 이 점 영 휘발유 차량이고요. 트렁크 상, 상당히 크죠? 생각보다 중형차 라인답게 확실히 준중형이랑 트렁크 사이즈가 아예 달라요. 그냥 이백만 원 후반에 팔기 아까운데 지금 시세가 그렇게 형성되어 있고요. 보시면은 뭐 손때 묻은 라인이라든지 뭐 전반적으로 좀 차량 상태는 좋은 편이에요. 이도 그렇고 그냥 정말 많이 팔린 차예요. 소나타 같은 와이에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팔린 차다 보니까 그 아마 도로에서 많이 지나다니는 차들이 좋으니까 많이 팔린 거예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출퇴근하는 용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이백만 원 후반처럼 보이지 않는 가성비 차량, 가성비 차량이기 때문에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.
어. 어.
뭐 케이파이브나 와이에프나 뭐 초창기 모델이 셀타 엔진이라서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신데 뽑기예요, 뽑기. 그만큼 보증이 잘 돼 있어요. 보증이 잘 돼 있으니까 구독자님들한테 추천드리기 되게 좋은 차량이에요. 어, 이백만 원 후반에 팔기 아까운 차예요. 중고 시세가 그렇게 형성되어 있고요. 미세하게 옵션이랑 키로수가 짧으면은 뭐 삼백만 원 넘어가는 차들도 있는데 저는 가성비를 추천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차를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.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예요. 싸게는 아닌데 차 점검을 꼼꼼하게 하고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자신 있습니다. 오늘도 차량 잘 보셨나요? 만인이 합리적으로 중고차를 구매하는 그날까지 저 권반장 노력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